우리 일상을 다양한 테마로 꾸미는 문화산책 코너 전해드립니다. 최근 다양한 우리 재료로 빚어내는 전통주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오늘은 아는 만큼 더 맛있고 깊이 있게 즐길 수 있는 우리의 술을 찾아 가봤습니다. 김진희 기자가 소개합니다.
주말을 맞아 술 약속 잡으시는 분들 많으시죠? 취향에 따라 소주, 맥주 등 다양한 술들을 즐기실 텐데요. 이번 연말에는 우리 술로 자리를 빛내보는 건 어떨까요? 책 응답하라 우리 술의 저자 김승호 씨. 저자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술에 관심을 가지길 바라는 마음에 책을 쓰게 되었는데요.
우리 술에 대한 역사를 추적하면서 이제 제가 느낀 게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가양주를 이제 빚을 수 있게 만들어준 건데, 상업적으로 팔려면 소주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맥주를 만든다든지 이런 대기업들하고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. 이 경쟁력이 없는 이런 조그만 양조장들의 술을 어, 국가에 의해서 사라졌다가 다시 살아나게 된 건데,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 책에 많이 녹여내려고 좀 노력을 했습니다.
우리 술이 좋아서 우리 농산물로 좋은 술을 만드는 전국의 술도가를 찾아다니는 저자. 저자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술과 양조장에 관한 칼럼을 쓰고 있는데요. 저자가 전국 팔도를 누비며 우리 술을 찾아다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
우리나라의 술은 이제 흔히 말하는 공장에서 대용량으로 만들어내는 술들을 제외하고, 그 가양주의 전통이라는 건 말 그대로 모든 걸, 모든 절차를 다 손으로 다 만들게 되어 있어요. 뭐 쌀을 씻고 또 누룩과 함께 치대고 고두밥을 짓고 항아리에서 숙성을 시키고 발효시키고 뭐 이런 크래프트라는 측면하고 가장 연결이 잘 되어 있는 술들이에요. 그것을 소비할 수 있는 이 정도의 수준에 와서는 찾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게 지금 현재 우리 가양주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층에게 크래프트 술이 인기를 끌면서 새로운 우리 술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. 우리 술을 접할 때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?
한 달에 뭐 한 백여 개의 상품이 나온다고 할 정도로 이 전통주 시장, 우리 술 시장이 좀 뜨거워요. 전통에 기반을 했던 아니면 전통과 서양 술을 만드는 제법을 뭐 결합시켰던 그들이 이제 찾게 된다라는 측면에서 시장이 더 넓어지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단점은 아무래도 전통에서 벗어나서 혹시라도 이제 사람들이 그것을 또 전통의 일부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죠. 잘못된 규범을 만들어 놓으면 그것도 모두 다 우리의 문화 속에 포함이 되는 그런 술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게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우리 술하면 막연하게 소주, 막걸리 정도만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죠? 우리 술에는 소주, 탁주, 증류주, 약주 등 만드는 방법에 따라 다양한 술이 있는데요. 저자가 추천하는 우리 술은 무엇일까요?
어, 이 술은 삼해주라고 합니다. 서울에 세 가지의 무형문화재가 있는데 삼해소주와 삼해주와 어, 향온주 그리고 송절주 이 세 가지예요. 어, 이 술이 조선시대 전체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조선 후기에 오면 어, 한양에 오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 술을 다 맛보고 싶어 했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술이 갖는 이제 장점은 어, 외국 술처럼 증류를 해서 뭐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숙성을 한다든지 이럴 필요 없이 이건 거의 증류해서 마셔도 아주 부드럽게 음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죠.
책 응답하라 우리 술은 우리 술이 걸어온 역사를 문학과 연결시켜 풀어낸 인문학 책입니다. 책은 이 땅에 살아온 사람들이 각각의 시대에 어떻게 술과 만나고 헤어졌는지에 대한 내용을 중심으로 술에 관한 이야기를 풀어가는데요. 저자는 책을 통해 술의 역사를 만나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술을 잘 알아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.
술에 관련된 책이지만, 책이지만 사실은 인문학 책이에요. 뭐 역사가 담겨 있고 시와 이제 소설 내지는 영화의 이야기랑 결부를 시키거든요. 우리 술의 그 역사를 따라가다 보면 어떤 국면에선 그 구구절절한 그 십구절과 맞닥뜨려지는 그런 지점들이 있어서 제가 그렇게 모아낸 인문학 책이라고 저는 남들에게 이제 설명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되살아난 그런 가양주들, 이렇게 새로 나온 좀 비싼 술이지만 그런 술들을 어, 삼만 달러의 시각에서 봤으면 좋겠어요. 예전 백 달러 시절의 막걸리로 생각하지 말고. 그래야 우리 술이 좀 더 더, 더 넓게 알려질 수 있고, 그리고 대, 이제 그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소주나 뭐 맥주나 이런, 이런 술들하고도 경쟁을 할 수 있거든요.
즐거운 연말, 책을 통해 우리 술과 한층 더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책 우리술 익스프레스는 우리 술의 역사와 현장을 잇는 우리 술 가이드북입니다. 책은 우리 술을 크게 탁주, 청주, 증류주 세 가지로 나눠 설명하고 있는데요. 이처럼 우리 술 구분법부터 청주와 약주의 차이 등 다양하고 자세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저자는 우리 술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우리 술의 역사를 되새기기 위해 책을 출판했다는데요. 책을 통해 우리 술의 매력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?
책 전통주 인문학은 한반도 음주 문화의 이천 년 진화 과정을 한 권에 담은 책입니다. 저자는 고문헌에 기원한 술의 종류와 레시피, 안주 등 개별 영역 중심으로 연구해온 내용을 한 권으로 모았는데요. 책은 전통주의 정체성을 담보하는 술과 술안주, 음주 문화가 상호 연관성을 갖고 어떻게 발전해왔는지에 주목한 술 입문서이자 인문학서입니다. 지금까지 화제의 신간 소개해드렸습니다. 엔비에스 김진희입니다.